Hey, 새로운 아침이야, 새로운 나인 거야. 꿈만 같던 시작이야. Hey, 어제의 끝자락에 약한 나의 모습을 담담하게 두고 온 거야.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 여러분 다 같이 인사할까요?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 희미한 빛인 거야. 깊숙한 내 맘속에 갇혀있던 희망이야. 이제 놓치지 않아, 외면하지도 않아. 내 꿈에 난 닿을 수 있어. 휘몰아치는 바람에 꺾이지는 않을 거야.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day. Oh, 한 걸음 더 당당하게 걸을 거야. 이제 꿈꿀 수 있어. 무너지지 않아. 새로운 시작이야. 안녕 나의 어제여, 괜찮을 자신 있어 나. 오늘이 시작인 거야. 간절하게 내게 외치는 Hello 더 질러주셔도 좋습니다. 더 해주셔도 좋습니다. 비명은 질러주시지 마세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인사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래하는 가수 hyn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서 계시는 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끝에 계신 분들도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이렇게 서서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비교적 멀리 뒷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 제가 아마 좀 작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남아있는 멋진 공연 끝까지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주시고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으시죠? 너무 좋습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에너지도 최고고요. 그래서 우리 이 축제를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어울리는 오프닝 곡 오늘에게 들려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입장부터 굉장히 반겨주시고 손 흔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한번 부탁을 드려볼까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제 노래를 다 따라 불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닿기를 바래 하면 여러분들이 너에게로 이 네 글자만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닿기를 바래. 성에 안 차요. 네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기회예요. 닿기를 바래. 너무 좋습니다. 요 파워 그대로 여러분과 함께 부르는 너에게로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너에게로 들려드릴게요. 푸른빛이 맴도는 빗방울 뒤로 쏟아질 듯 번지는 긴 밤 그림자, 고요히 잠든 작은 별들도 하나둘 깨어 가득한 내일의 소원을 빌어 새하얗게 물든 빛으로 이미 아스라이 스며든 기적 언젠가는 바래줄 소원이라도 손을 뻗고 싶어 닿기를 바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 다 같이 소리 질러! 찬란하게 일렁인 달빛 조각들 내 귓가에 울리는 간절한 목소리 어디선가 들린 것 같아. 이미 분명하게 차오른 기적 바람처럼 스쳐갈 순간이라도 손을 잡고 싶어 닿기를 바래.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새벽을 날아서 갈 수 있다면 너에게로 달려갈 거야. 먼 길을 돌아 긴 헤매인 듯해 멈춰버린 시간을 돌려 선명한 숨을 내쉴 거야. 끝내 우린 서로 너에게로 까만 밤 모두가 잠이 든 사이 너에게로 눈부신 내 꿈을 주고만 싶어. 너에게로 이 밤이 닿으면 나를 불러줘. 유일한 내 소원이니까. 감사합니다. 보셨어요 방금? 이런 무대 장치는 또 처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제가 더 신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신나세요? 방금 들려드린 곡이 제 <laughs> 여름 앨범 타이틀곡이에요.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저도 너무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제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고 함께 목소리를 더해주셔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무대를 들려드리기 전에 제가 물을 한번 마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예쁜 오면서 이 분수도 참 낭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오면서 어떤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될까 기대하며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너무나도 다행이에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여러분들과 더 함께, 더 함께 즐겨야 되는 노래입니다. 혹시 그때 그 순간 그대로라는 노래를 알고 계시나요? 와우, 더 소리 질러주시면 좋아요. 소리 질러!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까지 반응을 해주신다면 더 이상 설명은 하지 않고 바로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들려드릴게요. 잘 지냈지? 조금은 어색해. 좋아 보여 인사 나누며 사실 궁금한 게 너무 많았는데 반가움에 뭐해도 좋아. 생각보다 오래된 것 같은 우리 수다스럽던 그때가 생각나. 뭐가 그렇게도 할 말이 많아서 밤을 지새우곤 했죠. 그리운 목소리 그리던 얼굴 참 많이도 기다렸어. 다시 만나자는 너의 한마디에 울컥 눈물이 나. 결국 너였단 걸 불러주세요.
기다림의 끝은 기적이라고 기적 같은 우리 서로를 바라보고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여러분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진짜 너무 멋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같이 듣던 노래 그때 그 거리를 이제 혼자는 너와 둘이 다시 오른쪽에 나란히 발맞춰 같은 노래를 부르죠. 그리운 만남을 그리던 날들 찬바람이 기다렸어. 다시 너를 만나 걷던 같은 밤이란 걸. 한 번 더.
여러분 마지막 떼창입니다. 준비됐나요? 갑니다. 결국 더 크게. 그렇게 눈앞에 서 있죠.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때 그 순간 그대로 사랑했고 사랑할 거니까. 와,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아우, 민망하네요. 그때 그 순간 그대로 부르시면서 즐거우셨나요? 아, 노래하면서 부르는데 굉장히 한 분 한 분 이 노래를 부르시는데 표정이 굉장히 굉장히 행복하고 되게 즐거운 표정을 짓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또한 위로받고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게 너무나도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 행복하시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좋은 시간, 귀한 시간 보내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차례가 왔는데요. 아까 올라오기 전에 보니까 무슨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앵콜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괜찮아요. 저는 괜찮고요. 네, 혹시 마음이 더 한 곡 정도는 더 듣고 싶으시다면 아까 연습한 그대로 해주셔도 제가 모르는 척, 못 이기는 척 한번 다시 나와 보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이제 계절이 여름이 지나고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센치한 그런 계절이죠. 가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또 존경하는 선생님의 노래 찬바람이 불면이라는 노래를 리메이크하게 됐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 여기 와 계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다 아실 것 같아요. 워낙에 명곡 중에 명곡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리메이크 작업을 해서 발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부분들은 다 따라 불러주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곡 찬바람이 불면 들려드릴게요.
찬바람이 불면
불러주세요.
내가 스쳐가는 바람 뒤로 그리움만 남긴 채 낙엽이 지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떨어지는 낙엽 위에 추억만이 남아있겠죠.
우리 핸드폰 불빛 켜주실래요?
한때는 내 어린 맘 흔들어주던
너무 예뻐요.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가운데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너무 예쁩니다.
찬바람이 불면
같이 불러주세요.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가운데 변해버린 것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불러주세요.
말아요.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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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하신 그대로 하시네요. 네, 영혼 가득 담으신 거 맞죠? 네! 제가 앵콜을 한 곡 더 불러도 괜찮은 거죠? 네! 혹시 어떤 곡 듣고 싶으세요?
혹시 여기는 어떤 곡이 더 듣고 싶으세요? 만장일치로 시든 꽃인가요? 아니다, 나는 다른 곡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 어디요? 엄마야? 제 노래 중에 엄마야라는 노래가 있었나요? 네? 없다고요. 시든 꽃이 전부라고요. 제가 신청곡으로 무반주로 짧게라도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시든 꽃을 바로 듣고 싶으시다고 하니까 어떤 거요? 조제? 조제요? 어머, 조제를 아세요? 어머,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저의 여름 앨범 좀 타이틀곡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아무렇지 않게 안녕. 네, 제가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서요. 무반주로라도 짧게 제 노래 두 곡 정도 들려드리고 시든 꽃은 조금 아끼고 아꼈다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우선 여름 앨범 수록곡 조제라는 곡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꽃에 물을 주듯 들리나.
감정을 잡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 그대, 미안해 말아요. 그대를 만나 정말 행복했어요. 걱정 말아요. 그대가 보여준 눈부신 세상은 내 맘속에 전부 그대로인걸요.
조제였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네. 이 노래가 여름 앨범 수록곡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 겨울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노래예요. 그래서 조제 잘 기억해 주셨다가 다가오는 계절에 한 번씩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해 주신 아무렇지 않게 안녕이라는 저의 노래를 신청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굉장히 저조차도 어려워서 좀 아끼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도 한 소절 들려드릴게요.
시린 마음 손을 내밀어준 너, 좋은 기억들만 다 맘에 새겨둘 거야. 한 걸음 또 한 걸음 멀어지는 뒷모습 정말로 안녕.
아무렇지 않게 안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노래 다른 거 신청 안 해주셔서 서운할 뻔했는데요. 네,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준비한 마지막 곡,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셨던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네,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저는 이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는데요. 저는 지금 마지막 곡으로 하고 내려가지만 정말 이 다음에 더 멋진 무대, 대박인 무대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안전하게 공연을 끝까지 잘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맘 같아서는 진짜 진짜 같이 관람하고 싶어요. 네.